네, 승강기 엘리베이터 인버터입니다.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동작이 원만하게 되지 않는다 그래서 보내주신 인버터인데요. 네, 구성은 보드가 한 장 있는 것이 아니고 몇 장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층수도 인버터 자체 보시면 저 안에까지 꽉 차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게 모터를 돌리는 인버터입니다. 네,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계측기 가지고 세심하게 테스트해 보도록 합니다. 네, 덮개를 열고 바라보면은 안쪽에도 또 이렇게 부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네, 이런 상태에서 각 힘쓰는 라인들, 모터 돌려주는 드라이버 쪽에, 그리고 힘을 보조 역할을 해주는 탱크 같은 컨덴서가 또 이렇게 듬직하게 있기도 하고요. 각 라인별로 전류 감지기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제 고장난 거 찾아내는 것이 일인 것입니다. 네, 수리를 마치고 조립을 끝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승강기 인버터 수리 포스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참고적으로 좀 설명을 좀 더 추가해서 드리면요. 네, 이쪽에 보시면 밑쪽에 선선을 연결하는 부분들이 있긴 있는데요. 네, 분리하실 때는 케이블이 어디에 어떤 선이 꽂혀 있는지 조립할 때 혼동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좌측과 우측 파트를 나눠서 이렇게 해서 사진을 미리 좀 찍어 놓으시면 조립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. 이쪽 파트와 이쪽 파트, 어떻게 보면 입력과 출력이기 때문에요. 이렇게 전체를 찍긴 찍는데 또 구분돼 혼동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진을 미리 찍어 놓으시고, 네, 그리고 하나하나씩, 그리고 그것마저도 좀 불안타, 잘 모르겠다 싶으면 스티커를 붙여 놓으신다든지 끈으로 해서 하나씩 이렇게 묶어 놓으시는 그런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